오늘도 배달 찍습니다. 지금 아직도 눈이 있죠. 12월 6일 토요일입니다. 오셔갖고 양평 히톤힐스 펜션이라고 캠핑장하고 여기 같이 있네요.
네.
난 여기다가 버릴까 아니면 여기다 버릴까?
여기 버려도 돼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저 창고 안으로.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배달이 오전에 양평의 스톤힐스 펜션 캠핑장을 갔다 왔고요. 지금은 마지막으로 여주에 있는 루덴시아 갤러리형 유럽 테마파크가 있거든요. 지금 거기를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 저희 노을 보이시나요? 이제 오늘 하루 마지막 노을.
오늘도 12월 6일 토요일입니다. 네, 오전에 캠핑장 갔다가 또 사무실에서 뭐 이것저것 하고 오늘 광주에 공장용으로 하나 나갈 게 있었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지금 여기 마지막으로 지금 한 4시 30분 정도 돼가거든요. 7번 셔틀버스 운행하네요. 7번 주차장이네요. 오늘 주말이라 가지고 차가, 저는 다이렉트로 올라가겠습니다. 매표소 입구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 본 주차장입니다. 이게 루덴시아 주차장. 여보 갓길에다가도 세워놓고 여기 보이시는 산 보이시나요? 여기가 다 루덴시아 부지입니다. 여기 주차장으로부터 네. 저희가 작년에도 거래를 했었고요. 네. 지금 또 12월 달은 또 크리스마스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 저희는 일로 다이렉트로 가겠습니다. 저는 통과합니다. 통과. 루덴시아 정문 통과. 요 앞에 보시면 매표소가, 네, 대표님 여기 입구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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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 많으시죠? 여기.